하트도 나왔는데요?
아, 진짜? 나도 사랑해요.
대박.
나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는 아, 너무 짧은 거 아닌가 싶어서 너무 죄송해서.
그래요? 아니면 뭔데요, 지금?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면 <laughs> 감사하면서 죄송하죠. <laughs>
아, 거리가 너무 짧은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약간 이 시간에 남양주는 좀 약간 거리, 그러니까 꺼리는, 예, 기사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좀 약간 불편하죠, 어떻게 보면.
거리 있는 거는, 아, 그래요? 아, 일반 택시를 타기가 불편하다고요?
예, 예, 이제 저는 이제 남양주 살아가지고 이제 해서 이렇게 불러야지 했는데 이제
잘. 길에서 탈 때는 거절하는 경우도 있겠네요. 안 간다고.
근데 이제 예, 기사님 덕분에 이제 편하게 집에 가는 케이스여가지고.
아, 네. 제가 감사드려요. 네.
한참 멋이죠?
네, 엄청 멀죠.
<laughs> 제가 이래도 되나요?
네, 마음대로 해도 돼요.
아, 죄송해요. 너무 약간 민폐 아닌 민폐일까 싶기도 하고.
이거는 생방송이 아니라서 마음대로 막 해도 되고, 저 남양주에 간 영상이 자주 나와요.
네. 아, 진짜요?
예. 제가 이거 처음 시작하고 여기는 남양주 집까지 뭐 80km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자주 나와요. 그때 남양주를 되게 자주 갔거든요. 1월 달에 시작했을 때. 예. 뭐 하고 싶었던 일이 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요?
예.
저는 모형이었죠.
모형이요?
예.
미니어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파트 분양하우스를 가요.
예, 그 모형이 있죠, 아파트.
그럼 이제 거기서 파는 그 분양 이렇게 쬐깐한 모형 있잖아요.
예, 불도 막 들어오고 이렇게 유리 안에다 넣는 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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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이제 그걸 만드는 직업을 해요.
지금요?
네.
어. 근데 뭐 하고 싶었,
이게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꿈이었었고, 이제 대학교 들어가서 수업을 들으면서 갑자기 모형을 만들어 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발전된 게 이제 저는
어, 예. 모형인데 건축 모형만 해요? 아니면 음식물 같은 뭐 그런 것도 식당에 보면은 이거 해놓잖아요. 가게에 이렇게.
예, 맞아요. 근데 그거는 또 달라요.
그런 다른 분야예요?
예, 전시 모형, 건축 모형 해가지고 또 모형이 이렇게 사장님도 꿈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저는요, 건물주.
건물주? 저도 건물주. <laughs> 예, 그죠.
제 꿈은
그 백수인데 건물주인 거. 근데 그거 말고 다른 거, 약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있던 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두 개. 아, 좀 그래도 그 일은 재밌을 것 같아요.
흥미는 느꼈죠.
아니, 일하는 자체도 재밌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제 평생의 꿈이었어요.
스트레스 뭐 있어요?
그냥 그 모형을 만드는 것 자체가 제 평생의 꿈이었었고,
네. 거기도 광고회사랑 비슷하네요. 광고주가 엄청 스트레스 주는데, 광고회사에.
네, 그쵸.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리고 다 완성했는데 뭐 여기 다시
근데,
시속
해달라 막 이렇게.
예, 근데 어떻게 보면 그랬는데 되게 좋았어요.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너무 제 꿈을 펼칠 수 있던 회사여가지고 너무 좋았죠.
네.
정말 너무 좋았어요. 어떤 상황도 있었고.
그러면은 성공이네요.
그쵸.
왜냐면 우리 기사님 중에 남양주 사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어, 예.
반가워할 거예요, 남양주.
그러면은 남양주 저 집 내려주면 거기서 인천까지 또 다시 집에 가시는 거예요?
예, 지금 이제 가야 될 시간 같은데, 이제 3시면?
어, 죄송해요. <laughs> 저 때문에.
3시 도착하면은.
괜히 너무 저 때문에 이렇게. 어, 죄송해요.
아니, 아니에요. 근데 저희는 어디서 일 끝날지 몰라요. 인천에서 끝날 때도 있어요, 근데.
아니, 그렇긴 하겠지만 너무 남양주에서 인천으로 가기에는 되게 먼 거리잖아요.
이거를 선택할 수 있으면 좋은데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어, 그쵸. 네, 너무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그게 아니,
기사님 뭐가 됐든 감사해요. <laughs> 정말 감사해요. 인천에서 남양주까지 오는 게 정말 쉽지 않을 텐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 이렇게 계정 키면은 되긴 되는데 하고 싶어요, 그거요?
실시간 어떻게 안 돼요? 네. 네, 저 궁금해요.
유튜브도 돼요.
네, 좋아요. 저는.
근데 시청자가 없을 텐데.
상관없어요.
되기는 돼요.
네, 상관없어요. 저 시청자 신경 안 쓰거든요.
생방송 해봐요?
네, 해봐요. 저 궁금해요, 기사님. 저 누가 봐요?
지금 되고 있어요. 6초 지났어요, 된지.
보는 사람이 있어요?
있으면 여기 사람 있죠? 0이죠?
네.
들어오면 이제 거기 1, 2 표시돼요.
신기하다.
없을 텐데. 생방송이라 이거 말을 자유롭게 못하겠네, 이거.
<laughs> 표현해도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예,
그리고 실수하거나 하면은 큰일 나요, 생방송은요.
그런 게, 예, 그럴 것 같아갖고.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데 잘못하면은
아니, 실시간 봐도 약간 인원수가 되게 적은 것 같은데요?
없어요. 0이잖아요.
그니까요.
<laughs> 아무도 없어. 예.
지금 아무도 안 보죠.
예. 근데 시간이 지나면 들어오긴 들어와요.
음,
실시간으로 나오네, 여기.
음.
들어왔네요. 제 채널 보면 실시간.
왜 제 안 나오죠? 저 나왔어요?
얼굴이 안 나왔다.
저 안 나왔죠?
예, 얼굴이. 다시 할까요?
예, 예.
착각?
그냥 빨리 다시 찍어야겠어.
이거를
근데 이렇게 스트리밍 해가지고 좋은 게 있죠? 있어요?
없어요.
없어?
제가 해봤어요, 실시간. 근데 별로 녹화가 더 좋아요.
예.
편하고.
여러분, 우리 기사님 이렇게 젠틀하십니다. <laughs> 저도 처음 뵀지만 너무 젠틀하세요. <laughs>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laughs>
한 명 들어왔다.
누가 들어왔지?
한 명하고 한 명 이렇게.
누가 들어왔지? <laughs> 근데 어떻게 들어와요? <laughs> 기사님 분 중에 한 분에서 오셨나 보네.
그리고 두 명. <clears throat> 오래 하면은 계속 1시간 이상 계속 오래 하면 이제 점점 많아지겠죠, 아마.
그쵸?
유튜브 이 시간에 잠 안 자고 오다 가다 하는 사람들이 보면요.
근데 기사님은 약간 유튜브 기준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 뭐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기사님이 저를 집으로 안전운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무 얘기 없는 거잖아요.
네, 내비가 안 보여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 채팅창 제가 쓴 글이 올라왔네. <laughs> 7명. 점점 그래도 늘어나고 있어요. 아까는 0명에서 1명이었는데 7명이잖아요.
신기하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예.
7명이 보고 있나요? 야야야, 잠깐 나와봐. 야, 이거,
천천히 당겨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당겼는데 안 당겨져.
예. 한번 뺐다가 다시 천천히. 아니, 넣었다가 다시.
넣었다가 다시 안 당겨져.
천천히. 천천히. 아니에요. 놨다가 천천히. 예.
넣었다가 다시 안.
아니,
여러분,
세게 당기면 안 되고 살살 이렇게 이렇게.
살게 당기라고?
우와, 댓글 들어왔어요.
뭐라고?
몰라요. 금방 사라져갖고.
<laughs> 파란불이야, 빨리 가.
이분이 남양주 사시는 분이잖아요. 이유석 크루님, 오, 재밌어요. 잠깐만요. 천천히 해보세요. 됐죠?
살짝. 오, 됐다.
예, 이제 되죠.
여러분, 됐어요. <laughs>
남양주 화도 사시는 분이잖아요. 이유석 크루님.
화도 아닌데요?
아니, 이분. 지금 댓글 하신 분.
누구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 말해도 되나? 이유석.
이유성.
이유석.
이유석. 지금 보고 계시나요? 이유성님?
네.
화도 축하해요.
가깝지 않아요? 화도랑?
놀러 오세요. 가깝진 않을 것 같아요.
또 황남홍 크루님 남양주 사시는데 동생분 일식집 하잖아요. 여기 어디 남양주에서.
누가?
황남홍 크루님이라고, 예, 있어요.
그분이? 빨리 그 댓글 빨리 다시 봐봐요.
그리고 김근용 사장님 세 분, 세 분.
빨리 댓글 빨리 그 다시 열어봐요, 사장님.
근데 이분 일하셔갖고 실시간 채팅 일하셔가지고 아마 못 볼 거예요.
응.
실시간 방송이라 녹화는 보는데 10명이에요. 최고 기록 돌파.
지금 보는 사람?
12명.
안녕! 여러분, 이렇게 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풀리는데? 여러분, 벨트가 안 풀려요. 나 이렇게 나대고 싶은데 벨트가 안 풀려요. 한번 빠지니까 안 돼요.
잠깐만.
봐봐요.
됐어요.
야. <laughs> 몇 명이 봐요, 지금?
지금 7명이요.
7명이 봐요?
원래 늘었다 줄었다 해요.
7명 여러분 안녕하세요.
9명.
저 처음이죠? 저도 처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하트도 나왔는데?
아, 진짜? 나도 사랑해요.
와.
<laughs> 나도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8명, 8명.
저도 사랑해요. <laughs>
하트 한번 날려.
사랑해요. <laughs>
손님 맞으신가요? 게스트 같아요. 잠깐만요. 하나 보내줄게요.
게스트 같아요? 손님이에요. 나 진짜 이거 지금 여기서 내려야 되는데 나는.
손님 맞아요. 드디어 도착.
도착.
여기에요.
안녕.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리실 거예요? 아쉬워 하실 것 같은데요.
아쉬워요.
다음에 출연해주면 연락처.
아세요. 다음에 출연을 어떻게 하죠? 제가? 여러분, 잘 지내고 잘 자세요. 저는 집에 갑니다. 뭔가 신기해요. <laughs>
네, 여기는 남양주시 집까지 83km, 1시간 11분 거리. 여기는 산이 있어서 그런지 공기 냄새가 좀 달라요. 숙성 냄새. 하트도 나왔는데?
아, 진짜? 나도 사랑해요. <laughs> 나도 사랑해요.
와.
나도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8명, 8명.
저도 사랑해요. <laughs>
하트 한번 날려.
사랑해요. <laughs>